이번 시간은 병화 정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화 같은 경우는 토가 깔고 있는 이 유금을 비춰줌으로 해서 열악한 환경을 개선하게끔 도와줄 수 있는 역할을 한다고 했어요. 근데 이제 병화 입장에서는 이걸 직접적으로 다룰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냥 비춰주는 것 뿐이지. 이제 그랬던 병화가 술월에 왔다는 건 이제 내 기운이 다 할 때가 왔다는 거죠. 쉬어야지. 병화도 좀 쉴 때가 됐다는 거죠. 근데 이 경금을 봤어요. 재성을 본 거잖아요. 그런 거죠. 이제 다 끝나고 이제 퇴근하려고 하는데 다시 부른다든지. 그러니까 거의 이제 쉬러 들어갈 때쯤 돼가지고 이거 다시 나왔어. 다시 할 일이 생기는 거죠. 근데 또 이게 <laughs> 확 꺼버리네. 아, 이러면은 어떤 상황이 <laughs> 발생할 수가 있냐면, 병화 입장에서는 어떨 거야. 내가 이제 포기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제 포기하려고 할 때 뭐가 나타난 거야. 연락 안 되던 사람이 갑자기 나타난 거예요. 보자 그러니까 안 볼 수가 없겠지. 근데 보자고 해서 봤는데 <laughs> 뭐다? 이 사람이 본인한테 좋은 마음으로 다시 보자는 게 아니라 좋은 마음으로 보자고 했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경금 입장에서는 할 말이 많은 거야. 나도 할 말이 아직 많거든. 그럼 병화 입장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이제 다 잊어가려고 하는데 나타나서 이게 뭐라고 하니까 폭죽 터트리듯이 한번 이게 빵 하고 터트리고 소멸될 수가 있다. 병화 입장에서는 이게 확인 사살하려고 온 거잖아요. 내 입장에선 그러지 않겠어요. 내가 뭐 그렇게 잘못했어 라고 이제 억울할 수가 있죠. 좀 초연해져야 한다. 너무 기대하지 않는 게 좋다. 기대하지 않는 게 좋고, 병화 입장에서 경금을 본다는 게 딱히 기대를 갖는다기보다는 오히려 나한테 뭔가 할 말이 많아가지고 다시 보자고 한 거죠. 이게 직장이라고 한다면 초과 근무, 야근하기. 근데 이제 사주 구성에 따라서 그런 것도 있죠. 경금 입장에서도 뭔가 풀 건 풀고 잘해보려는 마음이 있어서 나타난 걸 수도 있으니까. 이 팔월부터 해가지고 팔월, 구월 이 무신 기유의 무신과 기유의 이 토 속에 가려져 있던 금이 올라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찜찜하니 뭔가 저 안에 뭐가 숨겨져 있는데, 야, 저 이게 뭔지 모르겠단 말이지. 그래서 병화는 비쳤을 거란 말이에요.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에 대한 이유를 알게 된다. 좀 속 시원한 면도 있지. 뭔가 가려져 있던 게 좀 밝혀지니까. 정화는 이렇게 집중해서 찾아보는 게 되죠. 기유월에 뭐 보석 찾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이것도 구조에 따라 다른 게, 이게 병정화가 같이 있으면 있잖아요. 지나치게 다 바, 밝히려고 해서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원래 사람이라는 게 좀 적당히 감출 건 감추고 넘어가 주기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야, 뒤에 뭐 숨겼어, 주머니 꺼내봐 이런 거잖아요. 주머니에 아무것도 없는데요 하면은 막 뒤집어서 까라 그러고, 진짜 너무 심하게 속속들이 다 알려고 하는 거.
이제 화가 너무 강하면 기유월에 그랬다는 거죠. 지지에 오화까지 있으면 이거는 이게 바로 그거죠. 과거로 돌아가자. 왜요? 신에서 유금으로 넘어왔을 때는 뭔가 결심한 게 굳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내가 결심했던 것들이 마음이 유금으로 이제 확정이 되는 건데, 이렇게 화가 너무 강하게 되면 자기가 슈퍼맨도 아닌데 자꾸 이거 되돌리려고 한단 말이에요. 문제는 뭐냐면 본인 자신만 그렇지 상대방은 딱히 그런 건 아니죠. 확정되어 가던 걸 번복시킨다. 근데 이게 긍정적인 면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무신월에는 많은 것들이 감춰져 있고 모르는 면들이 너무 많거든요. 서로 잘 알지 못하고 이유를 모르는 상태로 이렇게 넘어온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서로 모르는 채 마음이 굳어져 갔단 말이에요. 서로 모르는 채. 긍정적인 면으로 보자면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던 거, 만약에 신금하고 유금이 자기 사주에서 안 좋은 성분인 경우 있잖아요. 안 좋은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결과로 꼭 굳어져야만 좋은 건 아니거든요. 정화가 적당히 있으면 자신의 가치를 더 인정받았을 구월달이 되지만, 그렇지 않고 화가 너무 강한 경우에는 오해를 받을 일이 많죠. 어떤 오해냐? 이게 나중에 지나보면은 뭐 결과로 드러나겠지만 괜히 이거 초친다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 상대방 입장에서는. 누가 사업을 구상하고 있는데 이거를 막 확정하려고 해. 얘네들 속마음을 모른 채, 의도를 감춘 채 뭔가를 결정 지으려고 할 때 이렇게 화가 강한 사람들이 그거 아니야 그러고 막 스톱 시키는 거죠. 여기서 좀 멈춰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확인 좀 다시 해보라고. 근데 이게, 이게 그렇더라고요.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은 상담 신청을 받고 하는 거니까 도움을 요청을 해서 얘기를 해주면 그게 잔소리가 아닌데, 상대방이 원하지도 않는데 그런 얘기를 하는 경우에는 굉장한 신뢰가 되죠. 사실 말이 잘 듣지도 않죠. 근데 사실 어쨌든 그래서 그런 위험이 좀 있었고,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정화가 더 잘 쓰여집니다. 원석을 발견해가지고 다듬는 역할을 하는 거죠. 원석을 발견해서 다듬는다. 땅속에 묻혀있는 보석을 캐낸 거잖아요. 끄집어 올렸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정화와 임수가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죠. 더욱 세련되고 가치 있게 만들어준다. 굉장한 정성을 쏟는 거죠. 굉장히 정성스럽게 할 일이 생긴다. 신경 써주고 돌봐준다. 뭐 목일간이라면 뭐겠어요. 식상으로 관을 이렇게 세팅을 시켜주는 거지. 진짜 촌스러운 남자친구 좀 빛내주기 이런 거. 만약에 토일간이다. 토일간이면 인성으로 식상을 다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누구 충고할 일, 멘토 역할하기, 그런 걸 통해서 이렇게 할 수 있다. 금일간들이라면 뭐겠어요? 비겁을 잡아주는 거잖아요. 뭐 비겁이 다 도둑은 아니지만 비겁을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 지난달까지 너무 개입이 심하면 뭐라 그랬어요? 괜히 다 된 밥에 초 치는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는데 이제 천간에 드러나면 있잖아요. 큰일 날 뻔했어요. 뭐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지. 수일간이라면 뭔가를 결정하게 되는 거죠. 이제 드디어 결정하는구나. 결정지을 일이 된다. 계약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던 것들을 확실하게 결정을 한다. 확신이 서지 않았던 것에서 확신이 서는 단계. 어떻게 이해되시나요? 저 왔다 갔다 설명을 하다 보니까 너무 정신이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일간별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자기 사주 내에 뭐 병화가 있거나 정화가 있거나 할 때 이 글자들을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에 대해서 일간별로 설명드리고 있는 거니까 뭐 병정화 일간뿐만이 아니라 다른 일간이라고 하더라도 한번 들어보시면, 이렇게 하니까 더 정신없는 것 같긴 하네요. 자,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이제 무기토죠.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내용 궁금하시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